안녕하세요. 오늘은 AppLovin 내 2025년 2분기 실적 보고서를 좀 깊게 들여다볼까 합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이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요. 회사의 뭐랄까 현재 상황, 또 앞으로 어떻게 나아갈지 그 핵심을 짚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역시 가장 먼저 보게 되는 건 실적이죠. 그쵸? 2분기 매출이 와, 전년 대비 77%나 늘었어요. 12억 6천만 달러. 정말 엄청난 성장인데 근데 또 재밌는 건 시장 예상치보다는 약간 한 1.56% 정도 낮았다고 하네요. 근데 또 주당순이익 EPS라고 하죠. 이거는 예상치를 22%나 확 뛰어넘어서 2.39달러를 기록했어요. 이 약간 다른 신호, 이걸 어떻게 봐야 할까요?
네, 그 부분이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매출은 기대에 살짝 못 미쳤는데 주당순이익, 그러니까 주식 하나당 실제 번 돈이죠. 이게 예상을 아주 크게 웃돌았다는 점, 이게 중요합니다. 특히 그 조정 EBITDA요. 복잡한 얘기 빼고 그냥 이익 지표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10억 달러를 넘었어요. 그러면서 이익률이 무려 81%. 이건 뭐 회사가 돈 버는 능력이 정말 뛰어나다, 이걸 보여주는 거죠.
와, 81%요?
네. 비용 통제를 아주 잘했거나 아니면 뭐 수익성 높은 사업이 정말 잘 됐거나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거기다 자유현금 흐름이라고 회사가 진짜 영업해서 번 돈 중에 마음대로 쓸 수 있는 돈이요. 이것도 72%나 늘어서 7억 6,800만 달러. 그러니까 재무 상태는 뭐 아주 탄탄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수익성이 정말 대단하네요. 그럼 이 성장은 구체적으로 어디서 온 걸까요? 보고서를 보니까 역시나 그 모바일 게임 광고 쪽, 이게 주력이니까요. 여기가 성장을 이끌었고, 아, 그리고 이커머스 쪽도 괜찮았다고 하네요. 이커머스 관련해서는 좀 특이한 게 GMV라고 하죠. 총 상품 거래액. 이거 최소 요건을 1억 달러로 올렸다고요. 이건 그냥 단순히 몸집 불리기가 아니라 뭔가 다른 이유가 있는 거겠죠?
맞습니다. GMV 기준으로 올린 건 중요한 변화로 보여요. 단순히 거래량만 늘리는 게 아니라 좀 더 수익성 좋고 우량한 거래에 집중하겠다. 그러니까 질적 성장으로 방향을 좀 튼 거죠.
아, 질적 성장.
네. 핵심인 모바일 게임 광고는 계속 잘하면서 동시에 이커머스 같은 다른 사업은 내실을 다지겠다. 이런 전략으로 보입니다.
그래야지 이제 지속 가능한 성장이 가능하니까요. 아까 잠깐 언급했던 그 Axon Ad Manager, 2026년 상반기에 나오는 자체 광고 플랫폼이요. 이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Axon Ad Manager, 그 플랫폼이요?
네, 광고주들이 직접 AppLovin 기술 써서 광고 돌리는 그런 셀프 서비스 플랫폼인데 이게 잘 되면 또 하나의 큰 성장 동력이 될 수 있죠.
그렇군요. 미래 계획도 꽤 구체적이던데요. 글로벌 마케팅 채널 넓히고 방금 말씀하신 그 Axon Ad Manager 잘 출시해서 활용하고 또 게임 아닌 다른 분야 광고 수요까지 잡아서 연간 20에서 30% 성장하겠다 이런 목표더라고요.
Axon 플랫폼은 당장 오는 10월부터 큰 광고주들 대상으로 뭐 referral 프로그램 이런 거 시작하고 그 다음엔 중간 규모 광고주 잡고 해외로 나간다 이런 단계적인 계획도 있고요. 시장 반응은 어떤가요?
네, 계획 자체는 상당히 야심차죠. 그래서 시장 기대감도 좀 있는 편입니다. 예를 들어서 월프 리서치 같은 곳에서는 목표 주가를 425달러로 올리기도 했고요. 긍정적으로 보는 거죠.
오, 425달러요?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질문이 나옵니다. 이런 높은 기대감이 과연 주가에 얼마나 이미 반영되어 있나? 이 문제죠.
아, 그렇죠. valuation 문제.
네, 보고서에서도 지적하는데 현재 주가 수익 비율을 PE라고 하죠. 이게 한 68배 정도 됩니다. 상당히 높은 수준이에요.
68배면 확실히 낮진 않네요.
그렇죠. 성장 가능성은 분명히 있는데 이미 주가가 그 기대를 많이 품고 있다. 이 부담도 생각해야 합니다.
그렇군요. 스토리는 참 좋은데 가격표가 좀 높다 이런 느낌이네요. 그럼 이 모든 걸 종합해 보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떤 걸 좀 핵심적으로 봐야 할까요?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강력한 수익성, 아까 말씀드린 그 7억 달러 넘는 풍부한 현금 흐름, 그리고 Axon 플랫폼을 중심으로 한 명확한 미래 전략, 이건 정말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하지만 시장의 높은 기대치, 그 때문에 생긴 높은 valuation 부담, 그리고 뭐 단기적으로 실적이 좀 흔들릴 가능성, 이런 것들은 반드시 같이 고려해야 합니다.
네네.
그래서 제 생각엔 좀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회사가 이 전략들을 실제로 어떻게 실행해 나가는지 그 성과를 꾸준히 지켜보면서 신중하게 접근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AppLovin 2분기 실적 보고서를 통해서 진짜 회사의 강점, 또 앞으로의 전략, 그리고 시장 평판까지 여러 각도에서 살펴봤네요. 정리하자면 뛰어난 수익성과 현금 창출 능력을 기반으로 모바일 게임 광고 시장에서 아주 강한 위치를 지키고 있고 동시에 Axon 플랫폼과 글로벌 확장을 통해서 새로운 성장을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질문을 하나 던져볼까 하는데요. 만약에요, AppLovin이 정말 목표대로 Axon Ad Manager를 성공시켜서 게임이 아닌 다른 광고 영역까지 사업을 잘 확장한다면 그때 이 회사의 정체성은 어떻게 변할까요? 그냥 모바일 게임 광고 회사가 아니라 뭔가 종합적인 adtech 플랫폼으로 진화하게 될 텐데 그 과정에서 어떤 새로운 기회가 생기고 또 어떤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부딪힐지 한번 상상해 보시는 것도 꽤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